자리를 잡고.
응.
아, 힘들어라.
오케이. 방송 제목 이상한 걸로 돼 있을 텐데. <coughs> 맞네.
와, 오늘 밤도 덥다, 근데 지금.
그러니까
밤에 개습해, 지금.
죽어가는 중.
죽어가는 중. 왜 방송이 안 뜨냐.
배고파. 씨발.
어, 그럴 땐 사진,
응?
아,
아니, 대체.
사진.
진짜. 개 때리고 싶다.
효진아, 효진아 질 수 없지.
효진이 거 사진 보면은 오히려 입맛이 떨어지지 않을까? 오히려 입맛이 떨어지지.
어? 너 그거 효진이 앞에서.
응? 틀린 말은 아니.
형 저거 링크.
어, 예. 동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어? 아, 내가 비공개로 해놨구나.
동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다시 해봐.
맞아, 나 리본도 6천 없구나. 왼육원도 없고. 맞춰줄 거 많네.
응. 이제 보여?
응, 대충?
됐다.
어, 어디 갔노? 응. 이런 건 있음.
나도 저 링크로 들어가 봐야겠다. 나오네.
봐봐.
아직. 근데 로딩 계속 걸려.
로딩 걸려?
잠깐만, 내가 다시 꺼져. 어, 아이씨, 방금 됐는데.
링크 새로 줬어.
아니야, 됐어, 됐어.
오케이.
하.
3번이야, 3번. 길스 3번.
음,
길스도 3번. 6층 체크.
오케이.
그거 그냥 3번 마음대로. 아니다, 3번은 근데 치명적 돼 있어.
응. 사무엘 치명적이야? 그럼 위치는 안 바꿀 거야.
치명적 적들 돼 있어. 이모,
그냥 스킬만 딴 거 낄 거야.
그리고 Unlimited.
어딨냐.
나 오늘 불매에게 맞고 청합해도 되겠지 하고 있었는데 오늘 맞고 안 왔어.
길코이다.
절대 하면 안 돼.
응, 절대 안 돼.
존나 아파 진짜. 오늘 결혼만 몇 번을 만났는데.
<laughs> 진짜.
뭐야 자체는 왜?
응? 쿨초 하려고만.
아, 그걸로 쿨초도 시켜.
응? 응?
맞다, 야, 그 엘에 루벤?
응?
연인 선물 그거 즐겨찾기 빼야 된다. <laughs>
빼야 돼?
아니,
뺐어.
잘 가라, 10년. 10강은 가졌. 응?
음.
활력.
이거 활력하고 하는 게 좋아? 아니면 파괴로 키는 게 좋아?
저 상태에서 너가 파괴를 써도 효과 못 받아.
아, 그래?
네가 얼리 쓰고 해야 받을 거야.
빨간색이 있을 때 해야 받는 거지, 그러면?
어, 무조건. 조금 느린 것 같기도. 아니면 헤르반이 원래 그런가?
응.
뭐야. 마음 편한 거는 활력 키고 하는 게 나아.
아, 이거 좀 떨어져야 되네.
바로 될 것 같은데.
응.
내 야승이 200을 다가가고 있다.
음, 응?
응?
내 거 저렇게 썼니?
응.
뭐지?
근데 원래 얘가 쓰면은 내 캐릭이 내 캐릭이 아니게 돼.
어, 우와, 나 저 광탈 처음 봐. 내 걸로.
음.
응? 이거
방송
서클 픽셀.
왜 저렇게 나가는지 잘 모르겠다.
가끔 서클 세 번까지도 쓰지.
응, 응,
아, 8,000원 내고? 응?
음.
음. 천탈자 그거 있었었는데.
응. 보통 안 돼 있어가지고.
어떤 애 그거 오른쪽 올 때까지 기다려서 인스타 한 번에 그냥 가지고.
응. 나도 그렇게 하려 했는데 안 되네.
아니, 이렇게, 근데 그거 노첸으로 했어.
아, 그래? 요새는 채널 안 되네.
응. 우리 엘리나 제일 넣었어.
응.
음.
깜짝이야.
아,
미숙해서 좀 그런 건 있네.
어?
3분 51.
와, 지강이다. 아, 이번 달 쓸데없이 나갈 일이 존내 많네. 돌아버리겠다, 갑자기.
한번 해봤으니까 됐다.
뭐가 나갈래?
이제 나갈게.
나 다음 주는 외가 따라서 경주 가야 되고.